우리는 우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단언컨대 인류는 끝을 모르는 우주의 단 일부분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바로 그런 점이 우리를 매료시키는 부분이죠. 아는 것이 없기에 더 많은 지식과 더 많은 자료를 갈구합니다. 아쉽게도 우주는 너무 넓고 가혹한 환경이기에 우리가 직접 우주를 여행하며 탐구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망원경과 탐사선을 이용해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주에 대해 알아가죠. 이 중에서 우주의 사진은 지구에선 볼 수 없는 색다른 아름다움과 환경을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주기에 그것을 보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에 따라 사진과 같은 영상 자료는 더욱 선명하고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우주 탐사를 선도하고 있는 나사에선 고맙게도 수천억을 들여 촬영한 고화질 영상을 무료로 공개하고 있죠. 덕분에 우린 이런 고화질의 자료를 인터넷을 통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붉은색 모래 자갈 같은 것들이 깔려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 사진은 화성을 파노라마 방식으로 촬영한 것입니다. 화성의 표면은 산화철로 인해 붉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죠. 여기 로버의 일부분도 보이는군요. 높은 해상도로 바닥에 있는 돌들의 상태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화성 사진입니다. 검은 모래와 언덕이 보입니다. 검은 모래를 확대해보면 작은 언덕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사막에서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죠. 화성의 대기에 대류가 있음을 알 수 있는 자료가 될 겁니다. 로버 위에 흙이 쌓여 있습니다. 로버가 지나온 길의 흔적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에선 모래 언덕들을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화성의 하늘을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사진에 잘려있는 부분이 있는 건 한 장의 사진이 아닌 여러 사진을 이어붙인 파노라마 사진이기 때문입니다. 무지개 빛으로 물든 구름이 인상적입니다. 이 사진은 화성 탐사용 로버의 셀프 카메라입니다. 바퀴 모양을 보니 화성 탐사용 로버 큐리오시티인 것 같습니다. 로버의 위엔 흙이 쌓여져 있고 바퀴는 파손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큐리오시티가 얼마나 험난한 모험을 하고 있을지 짐작케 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마치 3인칭 시점으로 바라본 듯한 사진. 어떻게 이런 사진을 찍었을까요? 이 사진은 없지만 큐리오시티엔 이러한 로봇 팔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샘플을 채취하는 데 쓰이는 팔이죠. 이 팔을 이용해 여러 각도로 자신의 사진을 찍은 뒤 팔이 나오는 부분을 잘라 없앤 것입니다. 이러한 사진을 그냥 찍는 건 아닙니다. 로버의 상태를 점검하기 위한 것이죠.
채널 프로의 리뷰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이번엔 어딘지 말하지 않아도 한 번에 어딘지 아실 겁니다. 이런 특이한 가스구름을 가진 곳은 태양계의 목성이 유일하죠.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이며 거대 행성들이 대개 그렇듯 가스로 이루어진 거대 가스 행성입니다. 2016년 7월 사이 도착한 목성 탐사선 주노는 고화질 목성 이미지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남반구에 있는 대적반도 보입니다. 보이저 2호가 거대한 소용돌이 구조임을 알아냈죠. 이 푸르스름한 곳은 목성의 북반구입니다. 목성의 엄청난 자전 속도는 강력한 소용돌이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지구의 1300배나 되는 부피를 가졌지만 자전주기는 10시간에 불과하죠. 우주의 관찰자 허블의 차례입니다. 우린 지구로부터 16만 3천 광년 떨어진 마젤란 성운의 어딘가를 찾고 있습니다. 거대한 적색 성운 NGC 2014와 그 작은 푸른 이웃 NGC 2020입니다. NGC 2014의 반짝이는 중심 부분의 별들은 우리 태양보다 10배에서 20배가 큽니다. 별들의 자외선 복사는 주변에 밀집된 가스들을 가열하죠. 이 파란 영역 거의 11,000도까지 가열된 산소의 빛입니다. 붉은 가스는 수소와 질소의 존재를 알려주죠. 파란색 성운 NGC 2020은 태양보다 20만 배 밝은 별이 외피층을 자신의 강력한 항성풍으로 날려보내며 생긴 성운입니다. 초신성 폭발의 전조라고 볼 정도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죠. 푸른 성운과 붉은 성운의 대비가 이 사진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합니다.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고화질의 우주 암초 사진을 직접 감상해보세요. 구석구석 숨겨져 있는 아름다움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거품 성운. 거품 성운은 카시오페이아가 별자리에서 발견됩니다. 지구로부터 7100광년 떨어져 있죠. 1787년 영국의 저명한 천문학자 윌리엄 허셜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어디 있는지 좀 더 가보도록 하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씩 거품 성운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거품 성운의 직경은 약 7광년입니다. 이 성운 또한 태양보다 45배나 큰 중심별의 항성풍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별은 너무 뜨거워서 시속 640만 km 이상의 속도로 항성풍을 일으킵니다. 이 항성풍은 별 주변에 있는 성간가스를 쓸어올려 거품의 바깥쪽 가장자리를 만듭니다. 중심별은 약 400만 년 정도 된 별이며 앞으로 1천만 년에서 2천만 년 후에 초신성으로 폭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거품 성운이라고 불리는지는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허블의 21주년을 기념하여 공개된 사진입니다. 두 개의 은하가 서로의 중력에 의해 장미와 같은 모습으로 왜곡되어 있습니다. 큰 나선 은하는 UGC 1810, 그 아래에 있는 동반 은하는 UGC 1813입니다. 이 작은 은하는 위에 큰 은하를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꼭대기에 걸쳐있는 푸른 보석들은 강렬한 밝고 뜨거운 젊은 푸른 별들의 군집으로부터 나오는 빛입니다. 허블의 21주년을 기념하여 공개된 이 사진은 하나의 아름다운 장미처럼 보입니다. 이 외에도 허블의 25주년 사진, 베일 성운, 나선 은하 100과 같은 아름다운 사진들이 있습니다. 찾아보면 정말 많은 사진이 있지만 제가 뽑은 최고의 허블 사진 6개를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이것도 우주 영상인 줄 아셨나요? 이건 오로라 무드등입니다. 제가 직접 사봤는데 진짜 대박 예쁩니다. 순간 우주에 온 줄 알았지 뭐예요. 이것도 구매 링크 댓글에 달아두겠습니다. 링크를 통한 구매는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프로의 리뷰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